바깥에 한 삼십 벌 정도 나와 있고요. 조금 남아 있고요. 어, 바깥에 한 백 벌 정도 있고요. 안에 저기 사양은 없고요. 어, 이거는 저걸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바깥에 한 오백 벌 정도 있고요. 거의 터졌고 꿀이 한 천 정도 있습니다. 요게 어, 왕대를 지금 두 개 정도 달았고요. 이쪽도 왕대를 하나, 둘, 셋 많이 달았습니다. 어, 변성왕대를 양쪽에 합쳐서 한 다섯 개 정도 단 것 같아요. 왕이 없다는 얘기인지 아니면, 아이 더워라. 아, 이쪽에 한 오백 벌 정도 덜 터졌고요. 음, 한 오백 벌 정도 있습니다. 꿀이, 꿀이 한 오백 있고요. 이쪽도 꿀이 한 오백 있고요. 어, 여왕은 못 찾았습니다. 아마도 여왕은 없고 변성왕대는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두겠습니다.